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양심과 기쁨. 홍길동 작전 때 또 하나 잊히지 않는 사건이 있다. 우리가 베트콩들과 치열하게 싸웠던 곳에 각 분대별로 텐트를 쳐놓고 작전한 곳을 경계하며 휴식도 하며 좀 여유있게 쉬고 있을 때였다. 나는 밤늦게 소대장을 급히 찾아야 할 일이 있어서 찾아보았지만 소대장 텐트를 어디에다 쳐놓았는지 이리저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었다. 작전 8일째 되던 날 우리 분대가 두 개 조로 나누어 적을 소탕하고 동굴 수색을 하던 중에 나와 몇 명이 상의하고 라디오 7대를 숨겨 각각 가져온 것을 보고하려 함이었다. 그때 이후 작전만 끝나면 우리 분대가 모여 소곤소곤 싱글벙글 웃고 있는 모습을 보고 소대장이 "이 미친놈들이 무엇을 숨겨놓았기에 그렇게 시시덕거리냐? 라고 묻곤 했다. 또 밖에 나가면 라디오 주파수가 잘 맞아 더 잘 들리기 때문에 초소 근무를 자주 서며 라디오를 듣기도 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더욱 못 견디게 괴롭고 양심에 꺼려 이날 소대장에게 보고하려고 마음을 먹은 것이다. 성경에 여호수아라는 군대 장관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가서 아이성을 칠 때 군사들이 전쟁 노획물을 욕심내어 갖다 감춘 사건이 있었다. 감춘 것은 바로 금덩어리와 은과 외투였다. 아무도 모르게 이런 일이 있은 후 군대 장관 여호수아는 전쟁에 나가 패하게 되었다. 패할 리가 만무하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너희 무리 가운데 전쟁 노획물에 욕심내어 갖다 감춘 사건이 있기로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에 여호수아가 백성 가운데 아간이라는 자를 찾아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였다. 그 후부터는 싸움을 할 때마다 항상 이기게 되었다.
나는 싸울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하여 아군은 피해 없이 승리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하기에 이 이야기가 자꾸 머리에 생각나고 우리 분대도 라디오를 갖다 숨긴 것이 마치 아간 같다고 생각되어 소대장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했다. 자초지종을 들은 소대장은 그렇지 않아도 너희 분대 낌새가 이상했었다고 말하며 노획한 것이니 분대원들로부터 회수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했다. 그럼 제가 즉시 가서 라디오를 다 가지고 오겠습니다. 하였더니 일단 구경하게 한 대만 가지고 오라고 하여 내 것을 가져다 보여주었다. 소대장은 보더니 싱긋 웃으면서 특별한 것도 아니네 했다. 실상 라디오는 쓰던 중고품이었다. 평소 소대장은 적의 노획물에 욕심내지 말라고 엄격히 말해왔으나 내 양심이 살아있어 솔직하게 소대장에게 보고했다고 라디오를 나에게 다시 돌려주며 홍길동 작전 기념으로 가지라고 했다. 그리고 부대에 들어가서 다른 소대원들이 이를 알아도 기분 나빠하지 않도록 맥주나 실컷 사주라고 했다. 곧 돌아와서 분대원들에게 말하였더니 분대원들은 나에게 핀잔을 주면서 별것도 아닌 일을 왜 소대장한테 말했냐고 했다. 나는 성경에 나오는 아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다. 분대원들은 내 말을 듣고 모두 감동을 받고 사실 자기들도 양심에 꺼렸다고 했다. 소대장에게 말하고 분대원들 대신 내가 가서 회개하고 오니 속이 시원했다. 이것은 곧 하나님께 우리가 회개한 것이나 다름이 없었다. 그렇다. 전쟁터에서 물질이나 여자를 탐내거나 부정한 일을 하게 되면 하늘 운이 뒤바뀐다. 이것은 천륜의 법칙이다. 전쟁터에서는 참 욕심나는 것도 많이 있다고들 한다. 금은 보화, 돈과 여자, 권총, 각종 희귀한 물건들이 많이 있다. 특히 마을 소탕 작전을 하고 나면 좋고 엄청난 물건들이 많이 나온다. 그러나 전쟁에서 가장 귀중한 보물은 자기 생명이라고 생각한다.
목숨만 챙겨오면 가장 큰 보물을 챙겨오는 것이다. 그 몸을 가지고 후에 무엇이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 후 한 번은 옆 분대의 부분 대장이 자기가 귀국할 때까지 주먹만한 라디오 하나 못 사가게 되었다고 하며 전쟁터 소총부대 말단에서 근무하니 참 서럽다고 푸념했다. 그 말을 듣고 안쓰러워 나는 그보다 늦게 귀국하니 여유가 있어서 또 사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홍길동 작전 때 가져온 기념품 라디오를 그에게 돈 몇 푼 받고 선물로 주었다. 사실 그는 평소 나와 별로 친하게 지내지도 않았고 나를 보면 대들고 씩씩거리는 전우들 중에 한 명이었다. 그는 라디오를 받고 나에게 참으로 고맙다고 하며 닭똥 같은 눈물을 흘렸다. 제대하면 꼭 우리 집에 놀러와. 우리 집도 시골이여 하고 말했다. 선물은 받는 것보다 주는 기쁨이 더 큰 것이다. 그는 내 선물을 받고 몇 달을 기뻐했겠지만 나는 45년이 훨씬 넘은 오늘까지도 기뻐하고 있다. 사람이 형제를 위해 사는 것이 크고 대접받기보다 대접을 하는 것이 큰 도인 것을 깨달아야 되겠다. 사랑을 받는 기쁨도 크지만 사랑을 해주는 기쁨이 더 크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다. 흔히 사람들은 왜 나는 남만 위해서 살아야 하나? 가만히 생각해보면 짜증난다 말하지만 남을 위해서 살아주는 기쁨은 참으로 크고도 오래가는 것이다. 아멘.